안녕하세요, 디에프입니다. 오늘 가져온 소재는 세상에서 가장 센 오징어를 가져왔는데요. 일반 오징어와 다르게 지능은 문어와 비슷할 정도로 높고 수명이 짧은 일반 두족류와 달리 최대 사 년까지 생존이 가능한 오징어입니다. 그럼 한번 보시죠. 바로 이 오징어인데요. 강한 이유는 크기와 지능뿐만이 아닙니다. 홈볼트 오징어는 몸 곳곳에 흉기가 달려있고요. 일단 일반 오징어들의 빨판이 흡착식인 것에 반해 홈볼트 오징어의 빨판은 날카로운 이빨 같은 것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이 빨판은 갈고리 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기에 한번 상대의 살을 파고들면 절대 빠지지 않고요. 때문에 먹이를 붙잡아 놓치는 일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거기에다 이렇게 몸통 중앙에 커다란 입이 달려있는데, 그래봤자 오징어인데 치악력이 세봤자 얼마나 세겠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과연 그 정도로 약했다면 제가 얘 입에 대해서 얘기할 이유가 있을까요? 자, 이 무시무시한 이빨의 치악력은 무려 오백십 킬로그램. 얼마나 강한 건지 체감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랑이의 치악력은 사백 킬로그램. 코끼리의 뼈를 씹어 먹을 정도로 강한 치악력을 가진 하이에나가 치악력이 사백오십 킬로그램. 사람의 손가락은 쉽게 너무 이지하게 자르는 게 가능한 악어 거북 치악력이 오백 킬로그램입니다. 포유류도 파충류도 아닌 연체동물이 이 정도 치악력을 낼 수 있다는 것도 놀라운데, 심지어 이 치악력은 치악력을 측정하다 악력계가 박살이 나서 이렇게 측정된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측정된 오백십 킬로그램보다 더 큰 치악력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렇게 위험한 것들도 중무장했다 해도 사람의 공격성만 없다면 그만이지만 안타깝게도 그렇지도 않습니다. 평소에는 인간에게 무관심한 편이고 지능이 높아서 사람과 장난을 치기도 하는데요. 만약 이 녀석들이 먹이를 먹고 있을 때 자극을 주거나 화나게 한다면 얘기가 달라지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사람이고 뭐고 바로 공격하는데, 아까 말한 대로 치악력이 무려 오백십 킬로그램나 나가고 무리를 지어 다니는 습성으로 인해서 사람이 공격당하면 다음날 수면 위에서 끔찍한 시체로 발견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다이버들이 공격받는 경우가 심심찮게 있어 홍징어 전용 보호장비까지 있다고 합니다. 디스커버리 피셜로 의하면 실제로 한 낚시꾼이 홈볼트 오징어를 낚기 위해 혼자서 낚시를 갔는데 이 녀석을 잡는 데엔 성공했으나 이 거대한 오징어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그대로 바다의 역으로 끌려갔다고 합니다. 자신을 잡으려 했다는 사실에 제대로 빡친 홍징어 무리는 그 어부를 마구 공격했고 다음날 주민들에 의해 끔찍하게 훼손된 어부의 시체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조금 위험한 건 딱히 자극을 주지 않아도 홈징어들이 상어처럼 호기심에 인간을 살짝 건드려보기도 하는데 이때 잘못해서 이 녀석들을 흥분시키면 자비 없이 공격하기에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나울 땐 인간을 죽일 정도로 위험한 오징어지만 매우 값싸면서 양이 많이 나오는 식재료이기 때문에 식용으로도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특유의 신맛이 있어 원래는 식용으로 쓰기 꺼려하는 종이었지만 신맛을 제거하는 방법이 알려지고 나서 본격적으로 식용화되었고, 대표적으로 우리가 흔히 먹는 진미채가 이 녀석으로 만든 거고요. 대왕 문어다리나 대왕 오징어다리라고 파는 것들이 이 녀석의 촉완입니다. 참고로 촉완은 다리가 아닌 오징어가 먹이를 사냥할 때 쓰는 촉수로 먹이를 잡는 부위이기 때문에 세균이 많아서 원래는 먹지 않은 부위거든요. 걷다가 가끔 짬뽕에 들어가는 동그란 오징어들도 이 녀석, 양에 비해 가격이 엄청나게 싸기 때문에 중국집에서도 이 오징어를 많이 쓴다고 합니다. 이빨 같은 갈고리가 달린 빨판 치악력이 오백십 킬로그램, 거기다가 자극받으면 사람도 공격해서 죽일 정도로 위험한 오징어지만 다이버나 어부가 아닌 이상 애초에 서식지가 심해인 홈징어를 만날 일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되니 안심해도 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